그리고 이제 갱킹에 대한 얘기를 하면 top을 많이 봐줘야 돼요. Top. 전라인이 다 봐줘야 돼. 다 공격적인 픽이야. 케이틀린 라인전 이겨야 되죠. 케이틀린 뽑았으면. 그러면 이제 라인을 엄청 밀 거란 말이야. 그러면 갱당하기 딱 좋잖아. 그걸 정글러가 봐줘야 돼. 그래서 상대 top이랑 우리 top 보면은 딱 봐도 이게 스플릿 챔프잖아, 둘 다. 내가 뭐라 그랬어? 스플릿 챔프는 라인전에서 이제 킬을 먹는 게 정글러의 개입이 가장 중요하다 했지. 그러니까 르블랑도 마찬가지고 정글러 개입이 엄청 중요한 판이에요, 서로. 그러니까 고치를 맞추냐 못 맞추냐, 음파를 맞추냐 못 맞추냐. 뭐야 얘. 리신 오나? 리신 올 것 같은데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그럼 리신이 어디 있을까? Top 쪽에 지금 바위게를 먹고 있을 수도 있고 작골을 먹고 있을 수도 있어.
잘 조종해줘.
근데 바위게는 안 먹었네. 이러면 작골이 가능성이 높겠죠? 근데 나 여기 삼거리에 와드 박았으니까 여유롭게 이거 먹어주면서 작골을 들어가 봅시다. 어디 한번 먹고 있는지, 아니면 정말 딴 데인 건지, 아니면 먹고 집에 가서 bottom 쪽으로 갔을 수도 있거든? 아, 아쉽다. 봐줄걸. 다이브도 될 것 같은데. 대포라인은 안 되겠다. 집 가는 것만 못 가게 막아주죠. 갔네. 이러면 bottom이 조심을 해야 돼. 거의 지금 갈 시간이 아닌데.
저쪽은 누가 좀 끌어줘야겠네.
스킬 다 썼죠.
아, 다이브 되게 좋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오라가 굉장히 똑똑했어. 한 라인 더 밀어줍시다. 피오라가 왜 똑똑한지는 라인을 밀고 말씀을 드릴게요. 왜 똑똑했냐면 내가 들어갈 걸 알아서 자기가 타워 한 대 맞고 찌르기를 눌렀어. 그래서 내가 타워 다이브하고 안 죽고 나왔어. 되게 잘했어요. 깔끔하게. 풀도 뺐다. 만약에 피오라가 저 찌르기 안 했지? 그러면은 내가 죽고 저거 못 잡았을 수도 있어. 근데 저 찌르기 한 번에 다이브가 성공을 했죠. 핑와 지워줍시다. 야, 아래쪽 작골도 카정을 아마 당했을 것 같아. 나 갈게. 갈게. 나 근데 풀은 없다. 아우렐리온 소리 Q를 등신같이 써가지고 여기로 가라고?
모두들 희생을 치러.
Nice. Top에 올라가는 거 보였는데. 아, 죽진 않아, 죽진 않아. 이러면 상대 블루가 있겠죠? 근데 한 가지 무서운 게 뭐냐면 아우솔이 역버프했나 보네.
저 세상으로 보내.
그러면 bottom gank 갑시다. 아쉽네. 불용을 치기에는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아우렐리온 솔이 날아올 수가 있어가지고 약간 너무 뻔하다 그래야 되나? 불용 친다는 게? 리스크가 좀 있어. 치는 것도 치는 건데 만약에 걸리면은 진짜 다 꼬여가지고 나 한 번 제압되면은 게임 좀 뒤집어지거든요? 그리고 top dive 당할 것 같은데 꺼서 텔 땄으면 좋겠다. 다이브 당한다. 이러면은 용 쳐야 돼. 아쉽다.
욕심 부리지 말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블루 치는 거는 좀 욕심 같아요. 쳐볼만한가? 왜냐면 리신이 우리 블루 들어왔을 것 같아. 내 생각에. 지금까지 안 보이는 거 보면. 아, 우리 블루 들어간다 이제. 아깝다. 은메알이 사고 핑와 2개 산 다음에 렌즈로 바꿉시다.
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?
그리고 bottom 바로 뛰어. top 못지않게 bottom도 중요하다 했죠? 이것도 당하진 않겠다. 피오라가 좀 많이 피곤하겠는데? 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 피해, 이 새끼야, 어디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버렸고. 오, 나이스! 개고수야. 다이브도 될 것 같은데? 집 갔니, 이미? 딱 빠졌네.
검.
이러면 미드 봐줍시다. 다이브 잘못하면 좆되거든? 무빙으로 피해주고, 바위게 먹읍시다. 걸렸죠, 나?
Bottom 4인 할 것 같길래 움직임이 리신도 내려왔잖아요. 그래서 여기 작골로 왔어.
적을 처치.
아, 나이스. 폭탄 맞았나 보네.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위로 뜁시다. 뻔하게 뛰어도 상관없어. 잡겠는데 그냥. 홀 좀 아깝지 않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니? 아, W 있는데 좀 안 보지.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타 때려 그냥. 나이스. 리신 top에 있는 거 보였죠? 아우솔 bottom이고. 왜 안 쳐 평타를. 범이야. 아래쪽 바위게 먹읍시다. 아, 핑크네. 뭐야, 유령포로네. 아, 뭐야, 잘못 눌렀어. 와드라고? 아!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심상치 않은 녀석인데? 오, 뭐야. Two barrack, two barrack. 뭐 이러면 지금 bottom에 어그로가 끌려있잖아요. 그럼 top으로 돌립시다. 내가. Top으로 돌려, 그냥. 이런 식으로.
top으로 잘 돌렸죠. 그리고 전령쳐. 용을 먹지 말고 한 곳에 한 곳만 이렇게 몰두하면 안 돼. 사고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빠른 회전. 아시겠어요? 리신 죽었죠? 아, 이거 Q 안 맞으면 뭐 상관없어. 못 잡아도. 저것도 정글이 엄청 시간 끌리는 거야. 리신 집 가거든요? 이거 뭐야? 이거 원 뭐야? 뭐 아우솔이 죽었다 이거야? 미드 바로 깨줄게요. 이 정도면 알아서 깨겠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bottom으로 내려갑시다. 다 지웠어, 다 지웠어. 지웠어. 이제 리신 집 가야 되니까 저는 욕 먹읍시다. 그 다음에 아우솔이 게임 안 하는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오라도 센스있게 잘해가지고 쉽게 이겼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유튜브가 마지막에 하나 딱 뽑았네. 좋아, 좋아. 근데 미쳤다고 여기 안으로 들어올까? 안에 있는 거 뻔히 아는데. 아트록스야? 고치는 거둘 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도 하나 해주자. 너 죽은 거 같은데? 오! 내가 대신 죽었잖아. 왜 얘, 피오라한테 궁 걸었어, 질리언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어쨌든 게임은 뭐 이 정도까지 왔으면은 의미가 없죠. 그건 말던. 이제 이 이후에는 볼 거 없으니까 빨리 나가세요. 편집하기 힘들어 나. 더 이상 보지 말고 나가 그냥. 여기까지 봤으면 끝났어 이제. 게임 이제 끝났어. 샷다 내렸어, 샷다 내렸어.
이름을 내가 잘 알아.
초반 완전 설계해서 게임이 터졌어. 운이 좋게도. 운이 좋은 게 아니지. 내가 고수인 거지. 아, 근데 썰에 안 치고 구질구질하게 막네. 아군 와드는 안 되는구나. 제어 와드에 걸리는 것만 되는구나. 근데 와드 이렇게 줄타기가 되면은 좀 사기긴 하겠다. 뭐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댄스 타임이야? 아, 내가 졌어. 쫄보였어, 쫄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top으로 갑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시간이 남아서 이 영상에 뭐 엘리스 꿀팁 같은 걸 알려줄까 막 생각을 했는데 유튜브에 제가 따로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보세요. 수고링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GG.